오늘 제목은 그 신앙의 복된 가정입니다. 예. 5월 한 주간은 가정의 달이잖아요. 그래서 어린이 주일이기도 하고 어버이 주일도 있고 하지만 신앙의 복된 가정, 예, 그래서 이런 신앙이 깊은 그런 아름답고 복된 가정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새 언약을 세우시면서 너를 열국의 아비가 될 것을 약속을 하십니다. 그래서 그 약속의 표로 아브라함을 아브라함으로 이름을 바꾸어 주시고 그의 아내의 사래의 이름도 사라로 바꾸어 열국의 어미가 되게 하십니다. 예, 그리고 너로 번성케 하시며 영원한 언약을 세워 주셨습니다. 그리고 또한 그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게 하시며 내가 우거하는 이 땅 가나안을 내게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시고 그들이 하나님으로 그들의 하나님으로 그렇게 약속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의 백성의 할례를 통하여 나와 너희와 그리고 너희 후손 사이에 지킬 내 언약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약속의 그 언약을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직접 부르셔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그 약속의 계획을 아브라함에게만 그렇게 하셨고 또 그를 부르시고 그에게 믿음을 주셔서 믿게 하시며 또한 이렇게 약속의 삶을 살 수 있도록 그렇게 역사해 주셨습니다. 예, 그래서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이 약속의 그 말씀을 마음에 그렇게 담아서 언제나 하나님과 동행하는 의로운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그 사람이었습니다. 예, 그래서 하나님은 이러한 믿음의 사람을 복된 가정을 통하여서 만나 주십니다. 그러면 하나님 앞에 복된 가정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예. 첫째로 하나님을 향한 예배가 있어야 됩니다. 예. 그래서 복된 가정은 하나님을 향한 예배가 있어야 됩니다. 예배가 있는 가정은 절대 망하지 않고 예배가 있는 가정은 자녀들도 잘못되지를 않습니다. 그리고 서로가 이렇게 믿음으로 돈독해지고 서로가 그 부모들이 아이들을 막 학대하는 그런 부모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그런 것이라는 것은 전혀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예배 가운데 나타나시고 예배하는 자를 만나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그 마므레 상수리 수풀 근처에서 정오쯤에 장막문에 앉아 있다가 그 여호와 하나님과 그 사자 둘을 그렇게 사자 두 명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늘 예배하며 순종하는 믿음의 사람입니다.
창세기 18장 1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마므레 상수리 수풀 근처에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시니라. 오정쯤에 그가 장막문에 앉았다가 그랬잖아요. 오늘도 아브라함은 오정 그 가장 뜨거울 때 하나님을 향하여 예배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히브리인들은 하루에 세 번, 그 오전 9시, 12시, 3시 이렇게 하나님을 향하여 예배하는 그런 시간입니다. 그래서 일반 사람들은 이 시간에 일을 하지 않고 그늘에서 쉬는 그런 시간들입니다. 근데 아브라함은 가장 힘들고 고난의 시간에 여호와 하나님을 찾으며 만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므레는 히브리어로 마므레인데 마므레의 강함의 뜻입니다. 그래서 마므레는 마라, 그래서 때리다, 채찍질하다, 배반하다의 뜻에서 유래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은 마므레 상수리 숲을 근처에서 권세 있는 강한 그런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또 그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채찍에 맞아 고난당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육신의 삶을 바라보지 않고 그 배반하여 언약의 말씀을 따라가는 신앙의 그 삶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아브라함은 상수리 숲을 근처에 권세 있는 그런 하나님 그 앞에서 하나님과 연합하고 자신을 낮추며 또한 하나님의 약속의 뜻을 예배하며 순종하는 그런 아름답고 복된 그런 삶이었습니다. 그래서 앉았다가 그랬잖아요. 예, 야샤브, 앉다, 머무르다, 살다, 거주하다, 예, 계시하다, 조용하다의 뜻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장막문에서 하나님께 조용히 앉아 늘 빛 되시는 하나님 장막에서 거주하며 스스로 마음을 다하고 그리고 뜻을 다하며 예배하고 또한 장막을 이동할 때에도 변함없는 그 하나님의 계시에 그 말씀을 바라보고 있는 그런 자였습니다. 아브라함은 예배를 통하여 영의 눈이 밝아져서 그 하나님과 그의 사자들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도 날마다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막 이런 분들을 보면은 영의 눈이 열어져서 영의 세계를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아무나 그렇게 할 수가 있는 게 아니라 정말로 아브라함 같이 날마다 예배하며 또한 이렇게 찬양으로 말씀으로 이렇게 다다진 자들, 예, 그렇게 그래서 날마다 이렇게 기도하면서 예배하며 이렇게 사는 자들은 영의 눈이 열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반드시 깨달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날마다 이렇게 아브라함이 9시, 12시, 3시 이렇게 예배를 드리잖아요. 세 번씩, 하루에 세 번씩, 예, 다니엘도 하루에 세 번씩 기도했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렇게 하루에 세 번은 다 못 채우더라도 하루에 한 번이라도 이렇게 예배할 수 있는, 그 우리가 무엇을 기도를 꼭 이렇게 막 성전에만 앉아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하지 못하시는 분들은 일하면서라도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간에 막 주님을 생각하며 주님께 막 날마다 고하고 막 이렇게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님을 믿고 의지하는 마음으로 살다 보면은 우리의 삶이 그렇게 변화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그 예배도 그 날과 시간과 순서 모두가 하나님과의 그 약속입니다. 그죠? 예. 약속의 예배는 최선을 다하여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작정 예배를 드리잖아요. 예, 작정 기도는 곧 작정 예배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작정 예배를 하다 보면 우리가 온전히 나 먼저 변화가 됩니다. 그죠? 나 먼저 변화가 되면 우리 가족이 변화가 될 것이고, 나아가서는 형제와 자매들이, 또한 내 이웃들이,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세계 열방이 이렇게 변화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까지는 다 하지 못할지라도 내가 변화가 된다면 내 가정이 변화가 되잖아요. 그래서 내 가정이 변화되고 내가 변화되고 정말로 이것이 먼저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볼 때, 아, 저 가정을 보니까 정말로 예수님을 믿는 아름답고 복된 가정이야. 저 가정을 보니까 나도 예수가 믿어지고 싶어졌어. 이런 말을 들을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그 예배를 받으시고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고 우리를 찾아와서 만나주시는 것입니다. 이 시대에 우리의 예배가 말씀으로 회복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창세기 28장 2절을 보면은 눈을 들어본즉 사람 셋이 맞은편에 섰는지라 그가 우리들을 보자 곧 장막문에서 달려나가 영접하며 몸을 땅에 굽혀, 그랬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아브라함 앞에 사람 셋이 맞은편에 섰고 아브라함이 그들을 보자 달려가 영접하며 몸을 땅에 굽혀 맞이하였습니다. 예, 그래서 굽혀 그거는 샤하, 구부리다, 절하다, 섬기다, 경배하다의 뜻입니다. 예, 그래서 하나님은 예배하는 그 아브라함의 영적인 눈을 뜨게 하시고 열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세 사람을 바라본 아브라함은 즉시로 뒤로 뛰어나가서 몸을 굽혀서 스스로 절을 하면서 영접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세 사람이 누구인지를 확실하게 알고 그의 앞에서 그렇게 섬기며 경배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사자들을 자신의 집으로 초청하며 섬기기를 간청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예배하는 가정을 축복하시고 그 가정의 호주가 되어 주셔서 하늘의 복을 부어주시는 그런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손님을 대접하기를 기뻐하는 가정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복된 가정은 손님을 대접하기를 기뻐하는 가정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손님 대접하기를 기뻐하는 사람이므로 복의 근원이라는 그런 거룩한 이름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창세기 18장 4절에 보면 물을 조금 가져오게 하사 당신의 발들을 씻으시고 나무 아래 씻소서 그랬잖아요. 집으로 초대한 두 사자에게 물을 가져와서 그들의 발을 씻도록 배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의 성품은 평상시에도 나그네를 대접하기를 힘썼음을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 비록 자녀가 없는 쓸쓸한 생활을 하고 있지만 기쁨으로 그 정성을 다해 손님을 대접하는 데 전력을 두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겸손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아브라함은 지도자적인 입장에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 예, 그래서 그런 가병이 318명을 거느린 당시의 왕의 위치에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 나그네를 대접하는 일에 최선을 다한다는 것은 그가 겸손하고 소박한 인격을 잘 보여주는 것입니다. 대접을 받는 자보다 대접하는 아브라함이 더욱더 겸손한 자세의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아브라함이 318명을 거느리잖아요. 근데 이들을 훈련시키잖아요. 준비하고 훈련시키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꼭 주의 종들만 훈련되고 준비하고 그래서 쓰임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항상 준비되고 항상 훈련받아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자들이 되어야 됩니다. 어느 때 하나님께서 어느 쪽으로 어떤 면으로 우리를 쓸 줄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훈련하고 이렇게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배가 바로 훈련입니다. 그죠? 예배가 바로 예배를 준비하는 그런 가정도 있고 또 예배를 드리는 그런 훈련도 있고 그런 것이 우리의 삶에서 이렇게 나오다 보면 이 모든 것들이 이렇게 아브라함이 영의 눈이 열린 것처럼 우리도 그런 눈이 열린다는 것을 우리가 기대하면서 예배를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히브리 13장 2절에 보면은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이로써 부지 중에 천사들을 대접한 이들이 있었느니라 그랬어요. 아브라함은 부지 중에도 천사를 대접한 일이 있었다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처음 보는 낯선 사람에게도 잊지 않고 스스로 기쁜 마음으로 대접하기를 그렇게 기뻐하는 사람입니다. 사자들은 극진히 환대하고 대접한 사실이 있었으며 또한 그들이 아브라함이요 아내요 종들이요 또 모든 가족들이었습니다. 예, 고대 근동에서는 자신의 집에 손님이 찾아오면 제일 먼저 손님에게 발을 씻을 그런 물을 가져다 주는 것을, 예, 그런 것이 최고의 접대요 풍속이었다고 합니다. 고대 애굽인 가운데서 부자들은 금으로 만든 대야를 준비하여 자신의 부를 자랑하고 상대에게 최고의 대우를 보여줌으로써 자신의 명예를 높이는 그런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아브라함은 그 자신이 왕의 신분임에도 불구하고 그 겸손하게 두 사자에게 최고의 대접을 기뻐하며 베풀고, 예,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시소서 그랬잖아요. 샨, 기대하다, 의지하다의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음식을 준비하는 동안에 나무 아래서 쉬도록 장소와 그 편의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피곤한 사자들을 나무에 기대어 의지하고 그들이 피곤을 조금이라도 풀어주기 위한 그런 아브라함의, 예, 배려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 명령어를 쓰고 있는 것은 아브라함의 기뻐하는 간절한 그런 마음에서 나오는 간청의 표현입니다. 예. 그래서 사자들에게 최대한 마음을 전하고 싶고 극진히 베풀고 싶은 그 아브라함의 따뜻한 그런 심정이었습니다. 예, 그런 섬김의 그런 모습을 우리가, 예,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선을 행하고 섬기는 자가 마땅히 지녀야 할 마음가짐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예, 예수님도 직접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습니다. 그들은 사랑하셔서 기쁨으로 그 행하신 그런 섬김입니다. 그리고 우리도 주의 일을 행할 때 기쁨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섬기는 그런 성도가 되기를, 예, 축원합니다. 이러한 가정이 복된 그런 아름답고 복된 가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 합심하는 가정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복된 가정은 가족 그 모두가 합심하는 그런 가정이었습니다. 아무리 좋은 일을 하려고 해도 가정에서 합심이 안 되면 복된 가정이 될 수가 없습니다. 예, 한 사람은 막 예배를 하고 있으나 이 사람은 이대로 저 사람은 저대로 이렇게 다 각자의 그 생각이 다른다면 어떻게 복된 가정이 될 수가 있습니까? 그래서 합심하는 그런 가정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창세기 18장 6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급히 장막에 들어가서 그 사라에게 이르러 속히 고운 가루 세 스아를 가져다가 반죽하여 떡을 만들라 하고 그랬잖아요. 아브라함의 가족은 아브라함의 손님을 대접하고자 할 때에 합심하여 급하게 요리를 준비를 했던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신분은 족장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왕과 같은 그런 신분입니다. 그의 아내 사라는 왕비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지금 왕비인 아내에게 떡 반죽을 직접 만들라고 지시를 합니다. 그죠? 집에는 종들이 많이 있었지만 아내가 직접 음식을 만들어서 사자에게 대접하고자 하는 아브라함의 정성과 가정에 합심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급히 그랬잖아요. 마하르, 서두르다 재촉하다 갑자기 그런 뜻이 담겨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두 사자를 집으로 초대하여서 대접하는 것이 계획하거나 또한 준비해서 그렇게 초대한 것이 아닙니다. 갑자기 예배 중에 만나서 급하게 초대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계획에도 없는 초대를 모든 가정이 합심하여 준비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평소에 아브라함의 신앙과 나그네를 섬기는 가족들의 삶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가족들이 하던 모든 일손을 내려놓고 즉시로 손님을 대접하는데 열심히 서두르고 재촉하여서 최선을 다해 준비를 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스아를 그랬잖아요. 예, 세아, 스아, 가루와 곡식의 도량 단위 정하다의 뜻입니다. 그래서 1세아는 히브리의 그 용량으로 3분의 1이며 에바, 3분의 1 에바이며 오늘날의 용량으로 7.33리터입니다. 그래서 그러므로 3스아는 약 22리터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운 그 가루랑 음식용 가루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급하게 음식을 만들었다면 이 떡은 발효되지 않은 무교병을 대접한 것이 틀림이 없습니다. 그래서 부패를 상징하는 누룩이 들어가지 않았다고 하면 아브라함의 신앙적 경건의 삶을 우리가 이 말씀에서 이렇게 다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창세기 18장 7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또 짐승 떼에 달려가서 기름지고 좋은 송아지를 취하여 하인에게 주니 급히 요리한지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직접 짐승의 그 우리에 들어가서 기름진 좋은 송아지를 취하여서 하인에게 급하게 최선을 다해 요리를 만들어서 대접을 합니다. 그래서 취하여 그랬잖아요.
예, 라카흐, 취하다, 택하다, 가져오다의 뜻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집에서 가장 좋은 송아지를 자신이 직접 취하여 하인에게 주어서 음식을 준비하게 합니다. 그리고 당시에 그 송아지는 부위의 가치를 나타낸 중요한 그런 재산입니다. 가장 값어치 있는 귀한 것을 택하여 온 가족이 합심하고 준비하여서 최선을 다해 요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과 온 가족이 합심하여 대접을 하는 모습이 절정을 나타내고 있는 그런 아름답고 복된 모습입니다. 그래서 사자가 음식을 먹었다는 것은 실제로 음식을 먹은 것을 의미하고 또한 아브라함과 친밀한 교제를 나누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가정에 그래서 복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신앙에 복된 아브라함의 가정에 자녀의 축복도 주셨습니다. 그리고 기한이 이를 때 내 아들을 낳으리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은혜의 약속으로 노쇠한 몸에서 거룩한 씨가 될 이삭을 낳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씨로 말미암아서 그 강대한 나라를 이루게 되는 그런 복을 받습니다. 예, 그리고 또한 하나님의 비밀의 말씀으로 소돔의 멸망을 듣고 하나님께로 알려주는 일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신앙의 복된 가정은 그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입니다. 아멘. 예, 그래서 손님을 대접하기를 기뻐하는 마음으로 온 가족이 합심하는 그런 가정입니다. 예, 그리고 천하의 복된 가정은 아브라함에게 허락한 축복을 받게 되는 가정이 그런 신앙의 복된 가정인 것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들의 섬기는 교회가 하나님께 늘 기쁨으로 그렇게 예배하는 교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예, 그래서 온 성도들이 합심하여서 하나님의 선을 이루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봉사하는 섬김의 손길이 기쁨으로 감사하며 순종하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오늘 아브라함의 섬김이, 그 섬김의 복이 이 나라와 그리고 교회와 가정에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예, 오늘 말씀대로 예배하는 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 감사와 영광과 존귀를 올려드립니다. 정말로 아브라함은 아버지 하나님 날마다 9시, 12시, 3시에 예배를 드렸습니다.
정말로 날마다 예배하는 자에게 영안을 열어주시고 정말로 주님 하나님을 만나는 그런 놀라운 축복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름도 바꿔주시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태의 문도 열어주셔서 그 노쇠한 몸에서 아들을 낳게 되고 이삭을 낳게 되어서 정말로 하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강대한 나라를 만드는 역사를 이루어 주셨습니다. 하나님 정말로 이 말씀을 듣는 저희 모두가 아버지 하나님 우리도 정말로 날마다 예배드리며 아버지 하나님 날마다 세 번씩은 못 드릴지라도 하나님 날마다 아버지 예배하는 아버지 아름답고 복된 가정들이 다 되어서 정말로 오늘 아브라함의 그 섬김의 복이 아버지 이 나라와 또한 아버지 교회와 아버지 모든 가정에 임하기를 아버지 간절히 아버지 기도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모든 역사 이루어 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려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